다음으로 저희 TT560 FTTL이 아닌 범용 매뉴얼 flash인 TT560 FAST 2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TT560 FAST는 TTL을 지원하지 않는 범용 flash로서 설정하는 방법은 동일한데요. 이제 그 TTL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마스터 flash로 사용은 가능하나 이제 각 이 flash에서 각 그룹의 광량이나 이런 걸 제어하실 수는 없고 그냥 이제 그 전파 통신을 위한 도구로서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. TT560 같은 경우에는 왼쪽 상단에 있는 모드 버튼을 꾹 누르시면 이제 왼쪽 하단에 이제 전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그 아이콘이 깜빡거리는데요. 이때 Select Dial을 돌리시면 M이 표시될 때는 이제 TT560 FAST가 마스터일 때, S일 때는 이제 TT560 FAST가 slave일 때를 설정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X1T와 함께 동조를 이루실 수 있고요. 이제 상단에 보시면 그룹은 A, 그 다음에 채널은 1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X1T의 채널과 TT560 FAST의 채널이 동일해야 이제 동조가 일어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